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이공이사 용인 시민 페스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용인 시민 페스타가 어, 이루어지고 있는 이 미르 스타디움 안쪽에서는요, 시민 페스타뿐만 아니라 어, 용인 사이버 과학축제와 용인 청년 페스티벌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인 오늘 토요일부터 내일 이십구 일인 일요일까지 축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축제 현장 함께 확인해 보러 가실까요?
용인특례시의 이천이십사 용인시민 페스타가 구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이틀 동안 용인미르스타디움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약 사만 오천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에는 제이십사 회 용인 사이버과학축제, 청년 페스티벌, 식품산업박람회, 먹거리 페스타 등 네 개의 주요 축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중 사이버과학축제는 어린이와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체험 부스는 오전에 마감될 정도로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행사장에서는 미국 특수효과팀의 로봇 ‘아트봇’이 시민들과 기념 촬영을 하였고, 과학 방탈출 부스도 많은 관람객으로 붐볐습니다. 먹거리 페스타에서는 백옥쌀과 청경채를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고, 용인시 공식 캐릭터 ‘조아용’ 모양의 빵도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식품산업 박람회에서는 건강한 먹거리를 주제로 한 부스들이 마련되었습니다. 제사 회 용인청년주간 페스티벌에서는 과거와 새로움을 주제로 한 체험존과 이벤트존이 마련되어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했으며, 룰렛 이벤트로 다양한 경품이 제공되었습니다. 특히 남자 높이뛰기 국가대표 우상혁 선수의 팬사인회가 열려 큰 주목을 받았고, 그는 팬들과 사인을 주고받으며 응원에 화답했습니다. 이상일 시장은 개막식 축사에서 이공사공 프로젝트에 대해 강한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반도체와 관련해서는 무려 오백이조 원의 투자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다 완성이 된다면 우리 용인특례시는 단일 도시로는 세계 최대의 규모의 반도체 생태계를 가지는 도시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구가 계속 늘어날 거고, 저희는 우리 시민들의 생활 인프라 확충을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예산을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는 시월 십오일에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전이 용인에서 열릴 예정이며 시민들의 응원을 부탁했습니다.
지금까지 이공이사 용인 시민 페스타 현장에서 아나운서 윤호정이었습니다.